자, 이번 시간에는 외화자산 등에 대한 평가차손익 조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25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외환차손익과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환차익이나 환차손은 해당 사업연도의 입금 송금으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예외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255페이지에 보시면 내국법인이 상환받거나 상환받은 외화채권 채무의 원화 금액과 원화 기장액의 차익 관련되는 부분을 환차손익으로 잡게 되고 그 금액에 대해서는 입금 송금 법인세법에서 당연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화 환산손익에 대한 부분인데요. 외화 환산손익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기 이전에 평가 대상 자산 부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차손익은 자산 부채에 대한 범위가 없습니다. 외화와 관련되는 모든 거에 대해서 다 정리를 하는 부분이지만 환산이익, 환산손실, 즉 평가차손익에 대한 부분은 관련되는 자산 범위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업회계 기준상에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로 규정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금융회사 등 외의 법인이 보유한 환위험 회피용 통화 선도 등에 대한 부분입니다. 용어도 굉장히 어려운데 낯선 용어들이죠. 대부분은 화폐성 외화자산 부채에 대한 평가와 관련되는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화폐성이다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면 화폐 가치의 변동과 관계없이 일정액의 화폐액으로 고정되어 있는 자산 부채를 의미합니다. 자, 화폐성에 대한 개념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자, 구분되어 있는 예시입니다. 예시를 보면 화폐성과 관련되는 부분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예금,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대여금, 미수금, 미수수익, 보증금 뭐 이런 부분들이고요. 부채 쪽에는 차입금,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뭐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비화폐성은 선급금, 재고자산, 고정자산, 선수금, 예수금, 선수수익, 전환사채 뭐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화폐성과 비화폐성의 차이가 뭐냐? 관련되는 자산 부채 계정이 소멸을 할 때, 소멸을 감소하거나 소멸을 할 때 상대방 계정 과목이 예금이나 현금으로 회계 처리되는 경우는 화폐성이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는 비화폐성입니다. 외화 외상 매출금을 회수하게 되면 현금 또는 예금으로 돈이 들어오죠. 그러면서 외상 매출금 잔액이 줄어듭니다.
외화 차입금과 관련되는 부분을 상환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차입금이 줄어들 때 우리 회사에 돈이 나가게 됩니다. 예금이 줄어들거나 돈이 나가게 되죠. 그런 경우 화폐성입니다. 근데 여기서 선급금이나 선수금 같은 경우에는 선급금 같은 경우에 선급금이 줄어들 때에는 대변의 선급금, 차변에는 매입이라고 하는 재고자산 금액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선수금은 선수금이 줄어들 때 대변 계정에는 매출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매출과 연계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비화폐성은 상대방 계정 과목이 예금이나 현금과 상관없는 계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분해서 일반적으로 적용을 하시면 화폐성을 충분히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화폐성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요. 자, 평가를 할 때 평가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다음 중 하나의 방법을 선택해서 적용을 합니다. 취득일 또는 발생일의 현재 매매 기준율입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뭐죠? 동그라미 1번은 취득일 기준 매매 기준율이기 때문에 평가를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평가를 안 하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매매 기준율입니다. 그러면 사업연도마다 평가를 하라라는 거니까 평가 안 하는 것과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해라 라는 겁니다. 2번을 선택했다면 그러니까 환산 손익이 나오겠죠. 그죠? 환산 손익이 나옵니다. 1번을 선택하게 되면 환산 손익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평가 방법의 신고는 최초로 그 평가 방법을 적용하고자 하는 사업연도에 법인세 신고 기한까지 신고하셔야 됩니다. 평가 방법 신고서를 제출해야 된다. 신고서 제출 안 하고 임의로 평가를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평가 방법서 신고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2번에 의해서 평가하겠다라고 신고를 했다면 신고한 사업연도를 포함해서 5년 동안 계속 적용해야 됩니다. 5년 동안은 계속 평가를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왜 그러냐면 한 번 평가를 하면 계속 적용하는 규정으로 처음에 돼 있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요즘 최근에 이제 환율 변동이 굉장히 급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환율 변동이 급격하게 움직일 때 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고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평가하기로 계속 한번 평가하기로 했다라고 해서 계속 적용하라고 했을 때 계속 평가 이익만 생긴다라고 하면 계속 이익만 늘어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런 위험 부담 또는 환차 손익이 계속 발생하는 부분, 그러면 기업회계나 우리 법인세 신고할 때 영향이 너무 크다라는 겁니다. 환율 변동에 대한 위험 부담을 기업 스스로 판단해서 평가할 건지 말 건지를 선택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 적용한 후에 그 다음에 여부를 다시 결정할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외화 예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기장을 할 때 기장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외상매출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외화 외상매출금을 기장할 때는 뭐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근데 외화 예금을 기장할 때 어떻게 할 거냐? 분할 인출할 때 원화 기장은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는 겁니다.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적용해서 판단을 해달라. 우리 매출원가 계산할 때 원가법에 의해서 선입선출법이 있죠. 먼저 들어온 건 먼저 팔린 걸로 본다. 그러니까 외화예금도 먼저 입금된 거는 먼저 출금된 걸로 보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선입선출법을 적용해달라는 거고, 만약에 선입선출법 적용하기 힘들고 이동평균법에 의해서 적용한다면 그 방법도 인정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입선출법이나 이동평균법에 의해서 회계 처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적용을 할 때 환율은 매매 기준율 등에 의한 환율로 적용하도록 돼 있는데 매매 기준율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 매매 기준율은 서울 외국환 중개 주식회사라고 하는 사이트, 요 사이트에 가셔갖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환율 확인을 하실 때 그러니까 개별 은행 사이트에서 환율을 확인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개별 은행 사이트에서 환율을 확인하시게 되면 환율은 매 시간마다 고시가 되는데 조금씩 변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매매 기준율, 세법에 적용하는 매매 기준율과 관련되는 부분은 요 서울 외국환 중개주식회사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모든 기준 환율을 찾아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외화자산 부채 평가에 대한 세무조정 사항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세무사랑Pro 활용 레시피 258페이지 관련되는 내용 사례 통해서 살펴보기 이전에 그게 예규에 보시면 외화예금 분할 인출 시에 원화 기장 산정 방법에서 내용이 나옵니다. 원칙적으로 제가 선입선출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관련되는 사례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한번 살펴보면 선입선출법으로 외화금액을 우리가 기장을 하려면 기초정보관리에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란에서 외화예금이라 관련되는 계정 과목을 계정 성격 옆에 보시면 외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선입선출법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일반 전표에서 우리가 기장 금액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입력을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월 10날에 외화 예금으로 입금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외화 정보 창이 뜹니다. 그래서 통화코드 US 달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US 달러, 자, 거래처 농협은행입니다. 자, 외화 금액 10,000불에 1,000원으로 이렇게 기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평소 때 입력하시는 것보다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 이렇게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15일 날 다시 외화 예금을 입금을 했습니다. 자, 농협은행에 15,000불 해서 뭡니까? 1,200원으로 이렇게 기장을 했습니다. 입금 부분에 대해서 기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월 20날에 출금을 합니다. 외화 예금에 대해서 출금을 하게 되면 뭡니까? US 달러고 거래처 98,000번이고요. 자, 외화 금액 12,000달러를 출금을 하게 되면 환율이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환율, 뭡니까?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환율 적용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처리를 해달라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입력한 내용들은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 있냐면, 확인하는 방법은 그러니까 재무회계 옆에 두 번째 탭에 자금 예산 현장 등 탭에 보시면 외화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외화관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외화거래처 원장이라든가 이런 쪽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 1월 1일부터 그러니까 외화 예금과 관련되는 부분, 미국 달러 거래처 전부 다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농협은행에 차변에 25,000불에 원화금액 28,000원, 그러니까 2,800만 원, 대변에 1,200달러에 원화금액 빠져나갔고요. 잔액은 13,000불이 있으면서 원화금액은 이 금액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론적으로는 뭡니까? 우리가 기존 방식대로 프로그램을 이용을 했다라고 하면 외화와 원화 금액을 따로따로 확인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방금 설명드린 방식대로 하게 되면 외화 금액과 원화 금액을 동시에 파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 계정 과목 및 계정 과목에서 그러니까 외화를 설정한 부분들은 우리 외화 관리 쪽에서 외화와 원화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설명드렸고요. 자, 258페이지에 사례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외화 보유, 그러니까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외화 자산, 외화 예금과 외화 장기 차입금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환율 정보가 있습니다. 환율 정보 관련되는 부분을 통해서 살펴보는데 법인 조정으로 갑니다. 법인 조정의 과목별 세무조정 2에 보시면 외화자산 평가 차손익 조정 명세서가 있습니다. 자, 관련되는 부분에서 우리 자료 258페이지 자료에 보시면 3번에 회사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외화자산 부채를 평가하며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매매 기준율에 의해서 평가하기로 했고 평가신고서 제출할 예정이다.
처음으로 평가한다라고 하면 평가신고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관련되는 평가신고서를 제출하셔야 되는데 그 서식이 과목별 세무조정 위에 보시면 외화자산 평가차손익 위에 화폐성 외화자산 등에 대한 특별계정 평가 방법 신고서가 있습니다. 자, 이 신고서에서 화폐성 외화자산에 대해서 평가하겠느냐라는 겁니다. 금융회사 외의 법인의 평가 방법입니다. 1번, 2번 중인데 사업연도 종료일로 평가하겠다. 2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신고서를 같이 제출하시고 평가를 하셔야만 정상적으로 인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평가서를 제출하시면 5년 동안 무조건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5년은 평가를 하셔야 되고 5년 이후에 평가 방법을 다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가신고서 작성해서 같이 제출할 거고요. 자, 저장합니다. 자, 그리고 외화자산 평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외화 종류, 자산부채 종류를 입력을 하는데 외화 종류는 US 달러, 즉 화폐 단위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달러는 US 달러로 자산에는 34,000불, 원화금액, 장부상 금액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때 장부상 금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교재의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장부상 금액은 259페이지에 동그라미 1번에 보시면 기말 재무제표상의 금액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재무상태표상의 금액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평가손익을 반영하기 전 금액이다라는 겁니다. 평가손익을 반영하기 전 금액으로 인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부상 금액은 4,080만 원입니다. 기말의 평가한 금액은 4,300만 원으로 평가가 되어 있을 텐데 그 이전 금액을 의미합니다. 이전 금액인 4,080만 원 기준으로 해서 환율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고 평가 금액은 기준 환율 1,250원을 적용해서 원화 금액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법상 평가손익은 170만 원인데 기업회계에서는 220을 계상을 했죠. 그래서 과다 계상한 부분에 대한 세무조정 사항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부채에 대한 부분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주시게 되면 세법상으로는 평가 손실이 1,500만 원 발생을 합니다. 근데 기업회계상으로는 1,000만 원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요거에 대한 세무조정을 진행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탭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단기 송금, 입금, 송금이나 입금 해당액은 순액으로 1,330만 원인데 회사에서 계상한 금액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000만 원과 220 차이, 마이너스 770을 지금 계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차이 금액인 마이너스 550에 대해서 세무조정을 해달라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자, 관련되는 세무조정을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평가손익 550에 대해서 손금 산입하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관련되는 평가손익은 유보사항입니다. 그죠? 세무조정이 유보로 발생하기 때문에 관련되는 유보는 자산부채별로 각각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외화 예금에 대해서 50만 원 관련되는 부분 과소 계상된 부분이 있었고요. 과대 계상된 부분이 있었고 외화 장기 차입금에 대해서도 과대 계상된 부분이 있었죠. 500만 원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금산입 외화 장기 차입금 500만 원, 또 입금불산입 외화 예금 500만 원, 50만 원 입금불산입 유보로 이렇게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무조정은 관련되는 개별 자산별로 유보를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세무조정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평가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실 때, 그러니까 손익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실 때 주의하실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동그라미 4번에 있는 이 장부가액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평가하기 전 단계의 장부상의 금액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장부상 금액을 적용을 하다 보면 환율이 딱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평균 환율로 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화 금액과 외화 금액을 서로 나누어서 뭡니까? 환율 금액을 평균치를 찾아서 적용을 해주시고 원화 금액을 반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부가액이 기업회계상 평가손익을 반영하기 전 금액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조정명세서 설명 마치겠습니다.